어, 이거 이렇게
네, 싫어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싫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 정신에 합당한 자세가 필요함을 여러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계속 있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정말로 종교개혁 정신이 있는 진짜 프로테스탄트, 그러니까 진짜 개신교이기를 바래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팔 장에서도 고엘의, 고엘이라는 개념이 계속해서 등장하면서 예수께서 친히 병 고치는 사역이 결국은 고엘의 실행이었음을 나타내셨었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에 정말 너무나도 훌륭한 이방인을 하나 만나잖아요. 그렇죠? 백부장. 그 이야기 여러분 다 이해하고 넘어간 거 맞죠?
네.
만약에 어, 이거 다 이해 못했다면 어, 지난번 영상을 여러분 어, 보셔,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clears throat> 일 절 봅시다. 사람들이 중풍병자 한 사람을 자리에 눕힌 채 예수께 데려왔습니다. 다시요. 자, 문맥 보니까 지금 중풍병자 한 사람을 자리에 눕힌 채 데려왔습니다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성경 해석학적으로 보면 묵시절이 되는 겁니다. 묵시절이 돼요. 묵시라는 거는 뭐죠? 다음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묵시절이라고 말고 다른 걸로 좀 표현하고 싶은데 다른 걸로 표현할 지금 단어가 지금 막막히 떠오르지는 않아요.
전제절이라고 했어요. 전제절.
전제절은 이제 대전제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입니다 라고선 밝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전제절이라는 표현은 안 맞고요. 자, 어찌됐건 유대인들이 쓰는 그 글은 대전제를 앞에다 세우고서는 설명하는 형식의 논, 논증글, 즉 대전제가 먼저 앞에 등장하는 방법, 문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다음 이야기가 이렇게 진행됩니다 라고 소개하는 묵시절이 등장하는, 어, 저기 뭐야, 묵시 문장이 등장하는 그런 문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거는 후자죠. 예수께 그, 예수께서는 그런데 뭐 했다고요? 그들의 믿음을 보셨대요.
다시요. 중풍병자 한 사람을 자리에 눕힌 채 예수께 데려왔습니다. 여기에서 중풍병이라고 번역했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아마 소개하지 않았을까요? 고고학으로서는요, 중풍병이 여기엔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그랬죠? 예, 이 환경 안에서, 팔레스타인 환경 안에서는 중풍병이라는 것이 흔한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소아마비일 가능성이 높다고, 어, 고고학자들은 대부분 그렇게 논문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팀이 피츠 팀, 그리고 엠알티라고 하는 팀이 있고요. 그리고 그 저기, 어, 저, 저거 뭐야? 그, 그 팀 있잖아요. 그 맨날 까먹네. 그 출이집트기 전, 그 전문으로 하는 그 팀 있잖아요. 엑소더스 팀. 예. 엑소더스 팀, 그 팀들이 그렇게 발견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맨날 까먹어요. <laughs> 자, 그런데 이 소아마비 걸린 자를 데리고, 아, 소아마비라고 또 하면 또 논란이 있겠죠. 그럼 저는 논란이 있으니까 아무튼 병자라고 소개할게요. 그렇죠? 자, 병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자, 이게 키워드예요. 뭘 보셨다고요? 믿음이요. 그 다음에 하신 말이 얘야 안심하라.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해요. 병이 죄를 통해서, 혹시 이 말은 그 병은 결국 죄로 인해서 있게 된 것이다 라는 메시지일까요? 문맥을 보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문장, 문장, 문장들 한번 다 연결해 보면 그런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라 죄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를 부각시키는 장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삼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이 이 절과 연관시켜서 살펴본다면 이해가 돼요. 율법학자들이 속으로 하나님 모독하는구나. 봐요. 뭘 부각시키려고 온 거예요? 예수의 사역이요. 예수는요, 병 고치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사하여 주러 왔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개념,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다시요. 믿음을 보고 뭐라고 했다고요? 죄 사함을 받았다. 그런데 왜 이 믿음이 결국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왜 부정하죠? 구원 열차를 탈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대잖아요. 어려워요, 저는. 분명히 성경은 <laughs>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clears throat> 또 봅시다. 예수께서 그, 그 생각을 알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런 악한 생각을 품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말이 더 쉽겠느냐? 봐요. 문맥을 살펴보니까 하나하나 문장들을, 절들을 다 연결시켜 보니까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병은 결국 믿음으로 고쳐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었다는 게 지금 등장, 지금 나타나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문맥은 결국 예수의 사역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태가 의도적으로 쓴 거예요. 네 죄가 사함받았다 라는 이야기를 한 거는 모든 이들이 다 들으라고 한 거예요. 믿음으로 뭐가 사함을 받는 거예요? 죄를요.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다. 그 예수의 사역을 강조하기 위한 마태의 의도가 여기에 엿보이는데 이걸 제대로 안 가르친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안 가르쳤다는 것에 대해서 혼을 내, 많이 내야 되는 장면이에요. 왜냐하면 어, 로버트 스타인이나 데이비드 웨남이나 이런 사람들의 책을, 그러니까 복음서와 사도행전이라는 책을 읽어보거나 메시아 예수라는 책을 읽어봤다면 그런 말을, 그런 설교를 못 하거든요. 그들도 항상 저하고 똑같이 얘기해요. 단락단락 문장들을 연결시켜서 바라보면 이 에피소드는 하고서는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 즉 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 왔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선포하신 거예요. 죄를 용서받았다 했을 때는 중풍병자가 아직 병이 나은 상태예요? 아니에요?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걸 여러분 명확하게 전제하고선 살펴봐야 된다니까요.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어요?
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는지 읽어보세요. 시작! 일어나 네 자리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거라.
그래요. 이 이야기는 다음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쳐준 사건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의 사역이 죄사함에 있다는 것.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을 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 예수의 사역을 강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예요? 메시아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엘 목사 철저한 셰파라딤에 있었던 철저한 뭐였다 그랬어요? 정통 유대인이었어요. 철, 철저한 정통 유대인이었는데 얘가 히브리 대학 가가지고 이스라엘 역사 전공했어요. 원래 신학 전공한 애가 아니에요. 걔 아빠는 랍비예요. 걔네는 대대손손 랍비예요. 히브리 대학 가가지고서는 역사 한국 저 저 한국 역사다. 이스라엘 지네 지네 나라 역사 전공하다가 보니까 웬걸? 예수는 메시아야. <laughs>
그래요.
그 구약에서.
정통 유대인 나 나가잖아 거의.
네. 네. 그래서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게 어떻게 돼요?
집안 나갔어.
집에서 나가버려요.
그래서 결국 같이 이제 Reformed에서 이제 어, 했는데 얘는 어렸을 때부터 탈탈탈탈탈탈 역사를 탈탈탈탈탈탈. 그러니까 고고학자들만큼 얘는 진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 아니에요. 정, 정통 유대인에다가.
그러죠.
어? 하, 근데 내가 이 얘기 왜 했지? 아, 어. 걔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문맥을 살펴보면, 그러니까 이제 걔, 걔가, 아, 영어로 얘기하면 또 안 되지. 그러니까 문, 문맥을 살펴보면 그 문, 문맥 안에 해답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 동기들한테 맨날 문맥을 정확하게 봐라 이런 얘기를 했던 애예요. 누가 그랬잖아요. 법무부 장관일 때 등이라고 써져 있다고. 요거 등이라고 써져 있는 걸 등을 해석해서 모조리 다 수사할 수 있는 걸로 만들어 놨잖아요. 누가. 여러분 모르세요? 누군지? 서울대를 나오면 뭐예요? 문법을 모르는데. 근데 그거에 도장 찍어준 사람이 누구예요? 박병석 아니에요. 박병석. 지금도 이재명 대통령 욕하잖아요. 자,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자 그 사람은 일어나 어떻게 했다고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를 보고 무리는 두려워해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고요?
영광을 돌렸습니다.
영광을 돌렸습니다. 거 봐요. 이 에피소드는 결국 뭘 말하고 싶은 거예요? 죄사함. 그 사역을 가지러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한 거지 믿음으로 병을 고쳤다 이 얘기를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믿음으로 병을 고쳤다의 키워드를 맞춰서 이거를 해설을 했어요. 대한민국에서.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세요?
네.
네. 자, 그 다음 이야기가 이제 마태를 부르신 사건으로 이어지죠? 왜 이 이야기가 뜬금없이 나왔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단을 계속 한번 이해해 보기를 바랍니다. 일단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마태라는 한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십니다. 그곳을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사건을 보고 있었고 예수가 병 고치는 사역을 보고 있었던 마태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죠? 그렇죠? 보셨습니다가 이게 바로 묵시 문장이에요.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하자 마태가 일어나 예수를 따랐습니다. 라고 나오죠? 맞아요?
네.
자, 처음 보는 사람한테 나를 따라라 그랬더니 따랐대요. 그럼 이거 정신병자죠?
네.
그쵸? 그 모든 내용들이 다 어디에 연관이 되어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병고침을 받았고 이 사건, 그러니까 위에, 위에 장면에서 모든 사람이 두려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기 무리에 포함되었던 마태였다는 걸 여러분 암시하는 구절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런 자료가 있어요. 뭐 역사가 요세푸스 이야기하면 안 되죠.
힘들죠?
요세푸스의 글에도 예수가 현인이었다라고 얘기하면서 현인에 대한 이야기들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마태가 어떻게 됐는지. 어디 아파요? 예수께서 집에서 저녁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와서 예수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습니다. 자, 마태는 지금 뭐 했어요? 전도했네요. 자기가 그동안 자기와 함께 있었던 세리들과 세리들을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청산하고 싶어서. 자신의 지난 과거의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싶어서. 이래야 해답이 돼요. 그 다음 봅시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어째서 너희와 선생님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먹느냐? 어, 위에 단락에서 설명한 내용하고 아래 단락에서 설명한 내용처럼 또 지금 예수의 사역을 지금 방해하고 있네요. 예수께서 메시아임을, 그러니까 예수의 사역이 이러한 것임을 또 지금 분해가지고 얘기하는 한 무리가 지금 여기 등장하네요. 봐요. 그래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이 말을 듣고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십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건강한 시작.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예, 예수의 사역을 말하고 싶어서 이 에피소드가 등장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러니까 예수의 사역은 뭐예요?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거. 뭐라고요? 믿음으로 죄사함 받게 하는 거. 그럼 칼빈이, 칼빈 주석에 이게 그대로 저처럼 똑같이 해설하고 있거든요. 그럼 칼빈이 틀리지 않았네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 즉 문법 훈련이 어느 정도 된 사람들은 다 아는 거예요. 근데 문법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위에 딸라가고 아래 딸라가고 연결되어서 해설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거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죄인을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내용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는 이 말 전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다.
자비다. 고엘이다 라는 것을 설명한 거예요. 고엘은 뭐죠? 고엘 정신 중에 가장 기본적인 정신 뭐죠? 죄를 뉘우치고, 죄를 뉘우치고, 다시요. 고엘의, 고엘의 정신 중에 하나 뭐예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다고 오는 사람을 막으라 그랬어요? 고엘에서?
네.
형제로 맞이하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이 세리들을 비난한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단락을 합쳐놓은 거라고요. 예수의 사역은 뭐다? 믿음으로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아주 간단하죠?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이 뭐예요? 제목이 예수의 사역, 그 다음에 믿음으로 죄를 용서하시는 것. 아주 간단하죠?
네.
근데 왜 이렇게 간단한 걸 몰라? 도대체 왜 모르는 거예요? 문법 훈련이 안 돼 있어서요. 말씀 정리하세요.